능숙한 손놀림으로 커피를 내리는 65세 강중원 씨. 안산 시니어 클럽에서 운영하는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자격증까지 취득해 전문 바리스타가 됐습니다. 평소 커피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 있었던 강 씨는 바리스타로 일하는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.
이런 시니어 클럽이 있다는 걸 알고 한 두세 번 열심히 쫓아다녔죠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데는 아마 여기뿐인 것 같구나 하고, 하고 싶은 일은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내한테는 보람이고, 또 출근할 수 있다는 것도 큰 보람이고.
퇴직 이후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고 정식 바리스타로 새 삶을 시작한 67세 박영배 씨. 한 잔 한 잔 인생의 깊이까지 더한 커피를 고객들이 맛있게 마실 때 큰 보람을 느낍니다.
카페에 근무한다 하는 자체가 즐겁고 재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일이 항상 즐겁고 고객께서 커피 맛이 좋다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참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.
커피를 내리는 순간이 행복하다는 64세 박가빔 씨. 그녀에게 바리스타는 일자리 그 이상입니다.
우선은 일자리가 있다는 게 행복하고요. 애들한테도 좀 자신감이 생기고 좀 제 자신이 힐링도 되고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.
은퇴 후 새로운 삶을 시작한 황혼의 바리스타들. 커피향과 함께 인생 제2막을 꿈꾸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.